떡갈나무에 간 김에 도토리를 잔뜩 뽀개온 홉스. 덕분에 새로운 도토리 옷을 만들어 입을 수 있었습니다. 먹을 것과 더불어 튼튼한 옷이 생기니 이제 물을 쉽게 공급받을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물은 물통에 저장이 가능한데 방금 만든 도토리 삽으로 땅을 파서 기어다니는 유충을 잡아 얻을 수 있는 재료가 필요합니다. 또한 하루에 한 번씩 이슬을 얻을 수 있는 이슬 수집기는 거미줄을 이용하여 만들 수 있습니다. 먼저 거미줄을 얻으러 온 홉스. 빈집털이 하듯 거미줄을 때려서 얻습니다. 아이고 깜짝이야. 부수지 말라고 무당거미가 화를 내는군요. 새로운 옷을 시험할 겸 잡아보기로 합니다. 로봇과의 전투에서 배운 대로 지형지물을 이용하여 클로버에 숨어서 때려봅니다. 시작은 좋군요. 하지만 그것도 잠시. 한 마리가 더 나타나면서 망했습니다. 정말 열심히 도망치는 홉스. 피가 한 칸도 안 남았군요. 거미줄은 포기하고 바닥을 기어다니는 유충을 잡기로 합니다. 유충은 땅을 파면 나온다고 하는데 뭐야 이거? 생각한 것과 전혀 다른 것이 나오는군요. 거기다 강합니다. 정말 간신히 이겼습니다. 잡고 나서도 어안이 벙벙한 홉스. 이제 제대로 된 유충을 잡기 위해 떡갈나무로 왔습니다. 이런 방식으로 쉽게 유충을 잡아줍니다. 유충을 잡다 보니 날이 어두워졌습니다. 딱 한 번만 더 거미줄을 도전해보기로 합니다. 멀리 거미가 보이는군요. 복수의 기회가 찾아왔습니다.
참 싸우다 보니 거미가 풀에 박히면 제대로 공격을 못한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이걸 잘 이용해줘야겠죠? 쉽게 잡을 수 있었군요. 이때 바로 뒤에서 또 다른 거미가 화를 냅니다. 그런데 저 거미 뭔가 이상합니다. 마치 끼인 것처럼 제대로 못 움직이는군요. 두들겨 패서 잡아줍니다. 스태미나가 떨어져도 여유롭게 기다려서 때려줍니다. 거미 부부를 해치웠으니 이제 편안한 마음으로 거미집을 뽀갭니다. 거사를 마치고 연구실로 들어가니 카세트 테이프가 있습니다.
Dominant Practical Technologies, Dr. Wendell Tully, Science Division, log 87.12.18, 87.12.19. It's past midnight now, but the covalent space reducer prototype is complete. Otherwise known as the shrinking machine, I've dubbed it the Spacer. I should get some rest, but the kids are already asleep, Trudy's given up and gone to bed, and I'm eager to find out if all these months of work were worth it. Everything should be sound, but you never know until you flip the switch. Well, here goes nothing. Supplemental log, complete failure. Oh, why do I even try? I'll clean this mess up in the morning.
카세트 테이프의 내용은 웬델 박사가 스페커라고 불리는 축소 기계를 만들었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작동이 제대로 되지 않고 폭발과 함께 실패했다는 이야기입니다. 집으로 돌아와 물통과 이슬 수집기를 만든 홉스. 이제야 물을 정상적으로 공급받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